조가TV.
제가 내일 일요일 또 이제 물 빠질 때 한번 바지락 캐는 장면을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일요일 아침인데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많이 끼어 있는데 지금 이제 저분들도 지금 또 바다 쪽으로 나가고 계시네요. 앞이 안 보이는데도 지금 해루질하러 어, 바지락 캐러 지금 나가시는 분들이 아침부터 많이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안개 낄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또 길을 잊어버려 갖고, 물론 이제 뭐 물 들을 시간은 아닌데요. 와, 바지락 캐러 나와 봤는데 안개가 너무 많이 껴 가지고요. 그래도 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바지락을 캐고 계십니다. 저희도 이제 바지락을, 이게 바지락 구멍이 봄, 가을하고 동계, 겨울하고 구멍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지금은 좀 감을 못 잡겠는데요. 일단 한번 캐보고 바지락 구멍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 멀리 나가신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는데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럴 때는 좀 멀리 나가시면 위험할 듯 싶네요. 왜냐하면 이제 방향 감각을 잃어버릴 수가 있고, 이렇게 안개 낀 날 이렇게 뭐 해루질이나 바닷가 쪽으로 멀리 나가실 분들은 꼭 그 휴대폰 챙기셔가지고 가셔가지고 뭐 방향계라든가 어플 있잖아요. 뭐 지도라든가 이런 걸 꼭 휴대폰 꼭 챙겨가지고 나가셔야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저 큰 거 나왔습니다. 아, 방금 이제 열은 구멍, 어우, 금방 많이 캤네요. 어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캐기 전에 일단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구멍이 어, 봄에 지금 이제 한 겨울, 잠깐만 캐지 마시고요. 어, 겨울에는 구멍이, 바지락 구멍이 선명했는데 지금 이제 날씨가 푸개지면은 구멍이 이런 식으로 약간 흐릿합니다. 요거 한번 캐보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한번. 아, 나왔네요. 이렇게 나와도 잘 봐야 됩니다. 엄청 큰데요. 이게 흙 한번 털어보세요. 와, 음, 어, 여, 여기도 있네. 저, 여, 여기. 어, 새끼. 오, 일타 투피랍니다. 일타 투피. 와, 이거 뭐 눈이 맑아야 될까? 이런 식으로 구멍이, 이, 잠깐 캐지 마시고. 이런 건데, 예, 이런 건데,
물러가면 또 좀 약간 선명해져요.
예, 아니, 근데 이런 건데, 이렇게 넓은 그, 진짜 뻘에서 이런 구멍 찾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좀 캐보세요, 한번.
좀 실력이 있어야죠. 이거
어, 진짜 나오네요. 야,
뭐 크잖아요.
오, 이렇게 큰 게 나오는데 <laughs> 구멍 찾기가, 아니, 흙을 좀 털어내 보세요. 음, 야, 이거 바지락. 어. 야, 구멍 찾기가 참 이거 좀 실력이 있어야 될 것 <laughs> 같은데요.
아, 실력 없어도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죠?
아니, 구멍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이렇게 넓은 뻘에서 그런, 저 잠깐만요. 어떤 거?
이게 물 나가면 이게
잠깐만요. 잠깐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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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물 나가면 선명해지는데 아직 물이 안 나가서 그래.
야, 이런 게 과연, 어허.
보이잖아요.
아, <laughs> 나오네요. 참 대단합니다.
실력이 있어야 돼요.
<laughs> 그럼 잠깐만요. 아, 이런 거, 야, 이런 거를 어떻게,
약간 흐릿해져. 그래서 몇 번만 안 캐도 벌써 느낌이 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
어. 아, 나오네요. 아, 이렇게 깊이 할 거고 살살살살 걷으면 나오네요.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와, 자, 한번 흙 한번, 지금, 아, 잠깐만요.
자, 여기 봐봐요. 여기
어떤 게 구멍이에요? 정확히 내가 한번 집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명하지 않죠.
잠깐만. 요거, 요게 구멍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뻘에서 그 바늘 찾기 식으로, 와, 이건, 이게, 이게 구멍이라는데, 야, 이, 이거 뻘에서 이, 이거를 어떻게 찾아요? 요거 한번, 저도 한번 캐볼까요? 줘보세요, 호미. 호미 한번 줘보세요. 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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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 요게 기다는 이야기죠? 요거, 요거, 요거. 그거 뭐, 가면서 살살, 살살.
거기 있네.
어, 어디? 어디 있어요?
여기
이야, 이게, 이렇게 캐도 <laughs> 요거 나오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근데 잘 안 보이네요. 어, 이렇게 이제 그 거북바위 앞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뻘이 모래로 돼 있는 데가 있고 약간 이제 뻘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뻘이 있는 공간은 이 바지락 구멍이 약간 흐리흐리 하고요. 이 모래 쪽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캐실 것 같으면은 이 구멍이 약간은 선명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모래이기 때문에 물이 쭉 그 빠져나가 가지고 구멍이 약간 선명합니다. 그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착오 없으시고 뻘, 뻘이 좀 많이 있는 데는 구멍이 약간 흐릿흐릿하고 이 모래가 많은 데는 구멍이 선명합니다. 이 구멍이 좀 이런 식으로, 이게 보이세요? 선명합니다. 여기요. 한번 여기 캐보겠습니다. 이게 작은데 이게 설마 이게 뭐, 뭐 바지락 구멍이나 한번 캐보겠습니다. 캐, 캐보세요. 아, 이렇게 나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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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이게 좀 자른데 이렇게 꼭 나옵니다. 모래 쪽에는 조금, 예, 이렇게 나오죠. 모래 쪽에는 구멍이 조그만해 가지고 선명하고, 어, 갯벌 쪽에는 약간 흐릿흐릿합니다. 지금 벌써 이게 이 자리에서 벌써 세 개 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래가 있는 부분은 구멍이 적으면서 선명합니다. 물이 빠졌기 때문에 아마 이제 물 빠짐이 좋아 가지고 구멍이 선명한 것 같고, 좀 멀리 나가시면 방향 감각을 잃을 것 같은데요. 바지락이라든가 막 뭐 캐다 보면은 재밌어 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캐다가 나중에 보면 이게 사방이 이런 식으로 사방이 다 이렇게 안개 꼈는데 어느 쪽이 뭐 출구인지 감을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아유, 여기 가까워서 저기가, 아, 여기가 차 주차한 곳인갑다 이게 보이지만은 무심코 막 이렇게 바다 멀리 들어가면 좌측으로 한번 내가 영상을 돌려보겠습니다. 다 사방이 이런 식으로 하면 어디 쪽이 뭐 이 감을 못 잡겠어요. 그래서 꼭 이게 바다 멀리 나가실 분들은 휴대폰 꼭 챙기시고, 안전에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렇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염려한 대로 지금 안개 껴가지고 지금 뭐 잡으러 이게 바닷가 나가셔가지고 어르신분이 지금 행방불명 돼가지고 일일구 소방차가 지금 이렇게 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개 꼈을 때는 정말 이렇게 방향 감각을 제가 아까 그 우려했던 바가 현실로 됐네요. 지금 한 분이 지금 바닷가 뭐 잡으러 가셔가지고 행방불명 됐다는데요. 이게 걱정스럽네요. 에, 그래서 지금 일일구가 지금 왔는데, 어, 방향 감각을 아마 잊어버릴 것 같은데 무사히 이렇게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항시 이렇게 안전사고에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걱정스럽네요.
지금 제가 봐도 이렇게 안개 꼈는데 바닷가 멀리 나가셔서 방향 감각하고 동서남북 이게 뭐, 뭐 스마트 젊으신 분들 같으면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어플을 깔고 이렇게 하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가시면은 큰일 납니다. 지금 여기는 그래도 차가 있으니까 아, 여기가 어딘가 이렇게 위치 파악이 되지만 바다 가운데에서 이런 식으로 안개가 끼면은 동서남북이 어느 쪽인지 분간을 이게 못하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안전이 중요하죠. 저희 지금 일행도 안 와가지고 제가 바닷가 쪽으로 나와 봤는데요. 지금 보세요. 제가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전부 안개가 껴가지고 지금 삼백육십 도 돌고 있는데 방향 감각을 백 퍼센트 잊어버립니다. 이렇게 캐다 보면 재밌어 가지고 이래서 지금 뭐 거북바위에서 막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 해양경찰이 그 지금 다 나오라고 아까 일일구까지 하고 지금 방향 감각을 잊어버려 갖고 고립된 분들이 많이 계셔 가지고 저도 지금 이렇게 찍다 보니까 방향 감각 지금 사이렌 소리 들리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안개 낀 날은 절대 안전을, 안전이 우선이니까 절대 뭐 잡으러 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방향이 어느 쪽인지 모르는데 일단 사이렌 소리가 들리니까 저쪽이, 어, 그 거북바위 쪽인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제가 그 지도를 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절대 그러니까 스마트폰 어플을 좀 까시고 카카오 맵을 보시면 이게 방향 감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출동 중입니다. 출동 중입니다. 피해가세요, 피해가세요. 와, 이렇게 카카오 맵을 보고 이렇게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가끔, 어? <laughs> 일행 찾으러 왔다가 저도 지금 헷갈리네요. 지금 저도 이렇게 일행 찾으러 왔는데 어디가 어딘지 전혀 분간을 못 하겠네요. 지금 이게 고립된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신고 들어오고 난리네요. 여기는 선녀바위인데요. 선녀바위가 예전에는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풀렸습니다. 어, 지금 안개가 많이 끼어 가지고 잘 이렇게 보이질 않는데 어쨌든 이제 선녀바위에 이렇게 캠핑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